오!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좋은 번호로 부탁해. 뽑아주세요. 집 사게 해주세요.
하나 나왔다. 나르 뱃살이요.
42번. 오, 두 개, 두 개.
오.
16번, 5번.
오, 세 개 끝.
오, 하나 어딨어?
나르 뱃살이요.
3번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나 몇 살이야? 아저씨, 그만! 폭주하면 어떡해. 저기 아저씨 끝났어요. 하시려면 또 돈 내셔야 돼. 뽑아주세요. 뽑아주세요. 더 낫다. 1번, 23번, 23번 또 나왔네. 좋은 거 뽑아주세요. 24번. 어휴, 진정해. 너 한 번 더 뽑게 해줄게. 미안해. 진정해, 진정해. 집사가 집을 사게 해주세요. 25번, 30번. 뭐 어떻게 23, 24, 25를 뽑았지? 친구 너무 신중하다. 이손님이 하나 번호를 안 고르셨어요. 저기 아저씨가 하나 퍼서 뽑으셔야 돼요.
나왔다.
나왔다. 28번. 자, 달리 보여줘. 뭐 하는 거야? 접신했어, 공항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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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오, 21번. 오,
오.
너무 귀엽다. 오, 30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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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니, 딱 잡긴 했어.
34번, 19번, 45번.
여운을 못 이기고. 이렇게 깽판을 부리면 어떡해요?
자, 권혁준 이제 뭐하니 안 죽고 공.
아, 네.
너도 하나 하게 해줄게.
저도요? 지켜보는 달리.
15, 7.